어, 우리가 이렇게 사람들이 사는 것들을 보면 다들 뭐, 뭐 인생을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멀리서 보면 희극, 즐거운 극이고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다, 뭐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 저희도 문제 없는 집이 없고 사연 없는 사람이 없구나, 그런 생각을 제가 참 요새 많이 하게 됐어요. 이제 저와 함께 직업 훈련을 받고 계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제 은퇴하시고 자기 직업에서 은퇴하시고, 그래서 지금 이 조경을 배우고 하는 것 중에 뭐 취업을 생각하시는 분도 있지만 어떤 분은 어, 그 이제 은퇴도 하셨고, 그리고 이제 사모님은 아직 교편을 잡고 계신데 은퇴 이제 직전이시겠죠. 그러다 보니까 시골에 땅 사놓은 게 있는데 이제 거기 집을 좀 짓고 그 나무 같은 거 좀 관리하면서 그런 걸 좀 잘 알고 싶어서 이렇게 하시는 이제 그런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뭐, 아, 저분 참 훌륭하시다. 제가 이제 옆에서 보기에 되게 연세가 있으신데도 그래도 이 수업하는 선생님들을 또 존중하고 또 되게 일찍 오시고 열심히 하시려는 모습 보면서 제가 아, 저분 되게 그래도 되게 조, 좋은 느낌이다 이런 생각을 가졌는데, 그런데 또 그분의 갑자기 그분이 막 집에 막 긴급하게 가셔야 될 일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왜 그러신가 하고 또 사정을 좀 들어보니까 어, 몸이 아픈 동생을 굉장히 오랫동안 또 돌보고 계셨고 또 그런 가정에 또 어려움이 있더라고요. 참 그런 걸 보면서 아, 이렇게 겉으로 보기에는 우리가 다 멀쩡해 보이고 좋아 보이고 하는데 한 발짝 들어가서 보면 참 사정 없는 집이 없구나, 다 어려움이 있고 힘든 게 있구나, 그런 불안한 마음, 염려의 마음을 사람들은 다 가지고 있구나라는 것을 제가 좀 발견하게 되었어요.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바울의 삶도 그렇죠. 여러분, 바울은 굉장히 나쁜 집안 출신이었다, 좋은 집안 출신이었다? 좋은 집안 출신이었잖아요. 그래서 왕족 출신이잖아요. 왕족, 그쵸? 베냐민 지파. 그 베냐민 지파에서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나왔으니 그 왕의 이름이 무엇일까요? 사울. 그렇죠. 사울 왕. 예, 사울 왕이 나온 그런 왕족이에요. 어쨌든 물론 다윗 왕가로 넘어갔지만 그래도 자랑할 만한 왕을 배출한 가문 출신이었다고요. 바울의 삶에는 자랑할 게 많았죠. 그가 배운 공부, 그가 가지고 있는 재산, 부모님의 지위, 그리고 특별히 로마 시민권. 이거 대단한 거예요. 이번에 미국 갔다 왔지만, 예, 미국 갔다 어쨌든 미국 영이니까 갔다 왔지만 그래도 이제 거기는 한국인들이 좀 워낙 관광객 워낙 많다 보니까 좀 한국인들 향해 한글도 많고 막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다 한글로 돼 있고. 그래도 여러분 이 미국 여권, 독수리 여권 내는 거랑 코리아 여권 내는 거랑 또 다르거든요. 예. 우리나라도 그렇잖아요. 인천공항 들어올 때 우리는 막 그냥 들어오죠. 바로 띡 찍고 바로 들어와요. 예. 근데 이제 외국인들은 엄청 줄 많이 서 있죠. 그런 거예요. 바울은 로마 시민이라는 그 시민권이 정말 그 당시에서는 엄청난 혜택이에요. 어디를 가, 갈 수도 있고 어떠한 구속도 받지 않는 굉장히 강력한 혜택을 가지고 있었다. 미국 여권 <laughs> 생각하시면 돼요. 물론 우리나라 여권도 파워가 있지만. 자, 그런데 이 바울의 삶이 백팔십 도 완전히 바뀌게 된 계기가 뭐예요? 딱 하나예요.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부터 딱 바뀌게 된 거예요. 자랑할 것도 많고 정말 행복한 <laughs> 인생이었지만 예수님을 자랑하면서부터 그의 삶에 고난이 시작됐어요. 어떻게 보면 인간적으로 보면. 그리고 바울이 그 고난의 극심함을 어디서 겪었냐? 예루살렘에서. 예루살렘에서 고난의 극심함을 겪었어요. 그런데 사실 예루살렘은 유대교의 중심지죠. 유대교의 중심지이기 때문에 왜? 어, 바울에게 있어서 예루살렘은 굉장히 편안한 곳이에요. 사실은. 거기에 가면 항상 바울을 존중해주고 바울도 율법 교사로서 사람들과 토론하고 인정받고 또 사람들을 가르치고 했던 굉장히 바울에게는 익숙한 곳이 예루살렘이었는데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부터는 바울이 유대교의 수호자가 아니라 예수님을 전하는 증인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예루살렘은 불편하고 어려운 곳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을 증언하는 바울을 향해서 유대인들의 적개심이 엄청 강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게 우리 십이 절 말씀에 등장하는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날이 새니 유대 사람들이 모의하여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마시지도 않겠다고 맹세하였다. 예. 바울을 향해서 그 분노가 얼마나 심했던지 사람들이 우리가 바울을 죽이기 전까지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겠다라고 말했어요. 십삼 절에 보니까 그 사람들이 총 몇 명이나 됐다고요? 적어도 사십 명 이상. 맞아요. 사십 명 이상이 됐다. 얼른 답을 체크하네요. 맞아요. 지혜로워요. 사십 명 이상이나, 설교 잘 듣고 있다는 거예요. 사십 명 이상이나 되는 흔히 말하면 특공대, 바울 없애는 특공대들이 준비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특공대원들은 바울이 나타나기만 하면 싹 없애버릴 거야. 어, 정말 그렇게 싹 없애버릴 거야 하고 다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바울의 모습은 마치 바람이 부는 것 앞에 서 있는 연약한 촛불 같았어요. 언제 꺼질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을 보면 이 유대인들이 특공대를 얼마나 잘 만들어 놓고 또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얼마나 철저하게 계획을 준비했는지 나오는데 우리 십오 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니 이제 여러분은 의회와 짜고서 천부장에게 청원하여 바울을 여러분 앞에 끌어내어 오게 하십시오. 우리가 그가 이곳에 이르기 전에 그를 죽여버릴 준비를 다 해놓았습니다. 이 사람들이 이제 지혜를 발휘한 거예요. 뭐냐면 천부장한테 재판 한 번 더 열어달라. 어, 바울에 대한 재판을 한 번만 더 열어주세요. 이렇게 했던 거예요. 왜냐하면 지난번에 천부장이 처음 열었던 재판에서는 바울이 꾀를 냈거든요. 그래서 재판이 제대로 진행이 안 됐어요. 바울이 어떤 꾀를 냈어요? 산헤드린 공회원들을 보니까 한편은 무슨 무슨 파?
사두개파. 또 한편은 무슨 파? 어, 발이 세 개 있는 바리새파. <laughs> 머리가 네 개 있는 사두개파. <laughs> 농담이고요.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로 파가 나눠져 있어요. 이 두 파는 굉장히 그때 당시 유대에서 큰, 큰 팀이거든요. 서로 큰 팀이에요. 어떤 학문적인 사상이 달라요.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천사도 인정하고 영적인 존재들을 다 인정했어요. 성경에 나오는. 근데 사두개파 사람들은 천사도 없고 그런 뭐 죽음 이후의 세계 그런 거 없어. 이 땅에서 잘 사는 게 중요해. 모세의 율법을 잘 지키는 게 중요해. 그러면서 서로 성경을 해석하는 게 달랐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갈라져 있는, 그래서 뭔가 항상 불편한 동거를 이루고 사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니까 바울이 딱 보고 어? 바리새파랑 사두개파 나눠져 있네? 나 바리새파인데? 바울이 바리새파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해요. 나의 형제 바리새파 여러분, 나 바리새인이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형제들이요, 나 바리새인이요. 네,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승건이, 승민이, 나 김씨야. <laughs> 나 김씨야, 김씨. 아니 뭐 또 심지어 여기 혈액형 뭐죠? A형. 나 A형이야, A형. 나 A형들아, 나를 도와줘. 그럼 왠지 A형들이 도와줘. 아, 뭐, 뭐 이해되죠. 그렇게 나 바리새인이요 이렇게 얘기했더니 막 싸우던 산헤드린 공회 막 이렇게 바울을 죽이기 위해 막 준비하던 사람들이, 응? 너 바리새인이야? 아 그러네. 너 바리 너 옷차림이 딱 바리새인이네. 어쩐지 딱 이 생김새가 우리 바리새파 사람들인 줄 알았어. 이러면서 갑자기 야 사두개파 놈들, 니네 왜 갑자기 우리 동, 어, 이 동료를 이렇게 하려는 거야 하면서 <laughs> 갑자기 자기네들끼리 막 싸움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천부장이 바울을 데리고 들어갔죠. 재판이 제대로 안 됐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번에는 제대로 재판을 하, 하자고 천부장에게 요청해라. 그러면 천부장이 우리의 요구를 들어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천부장이 바울을 데리고 나와서 그럼 증인으로서 한마디 해보시오 이렇게 딱 할 때 그 사십 명의 사람들이 파도처럼 확 뛰어들어서 바울을 샥 없애버리면 천부장도 어떻게 못하는 거예요. 너무 갑자기 긴급하게 상황이 일어나 버리니까. 어, 이 사람들은 뒷일은 중요하지 않았어요. 예를 들어 이제 바울을 죽이고 나서 로마의 군인들이 와서 자기를 잡아서 뭐 이렇게 하는 그런 일들은 안 중요했어요. 왜냐하면 이 사람들의 각오가 어땠어요? 우리가 바울을 죽이기까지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을 거다. 그러니까 바울의 목숨과 내 목숨을 바꿀 수 있다라고 할 정도로 강력하게 독한 마음을 품고 있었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뭐 로마의 군인들에게 잡히는 거 그런 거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어떻게 말할 수 있으면 바울을 없앨 수만 있다면 아무것도 두려울 게 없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이 기막힌 계획을 딱 세우고 빨리 다음 날이 오기만을 기다렸어요. 빨리 날이 밝기만을 이 사람들이 이제 기다리고 있었죠.
계획이 완벽해 보이죠? 네. 왜냐하면 여러분, 천부장은 이 산헤드린 공회원들의 말을 들어 사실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왜냐하면 천부장은 그 로마의 평화 그 질서를 예루살렘에서 유지하라고 보냄받았기 때문에 이 산헤드린 공회가 그런 것들을 좀 결정하거든요. 사람들의 그 백성들의 신임을 얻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산헤드린 공회랑 이 천부장이 서로 딱 등 돌리고 살면 사실 천부장만 굉장히 불편해요. 산헤드린 공회에서 아유 야 좀 자주 좀 소란 좀 일으키고 아 저 군인놈들 힘들게 만들어 그러면 군인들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런데 산헤드린 공회에서 그 로마의 말 좀 좀 듣고 너무 난리치지 마시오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잠잠하거든요. 그러니까 천부장은 이 말을 거부하기가 너무 힘든 상황이에요. 퍼즐이 딱딱딱딱 맞아 들어가요. 그래서 바울 재판이 열리고 이제 천부장이 바울 한마디 하시오 딱 이렇게 되는 순간 이 사십 명의 특공대원들은 몸에 시카리라는 작은 칼을 항상 숨기고 있었거든요. 시카리. 그래서 이 칼을 가지고 와가지고 샥 바울을 이렇게 해서 로마 군인들도 많이 몰래 몰래 죽였어요, 이 사람들이. 그리고 외투 속에 또 싹 감추면 몰라요. 티가 안 나요. 그래서 그런 일들을 했는데 그렇게 테러를 저지를 준비를 하고 있었죠. 그러니까 바울이 재판에 나갔다가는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눈에 뻔히 보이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자, 그런 상황인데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죽을 위기에 처해 있는데 주님께서 또 특별한 구원의 손을, 구조의 손을 베풀어 주시죠. 우리 십육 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런데 바울의 누이의 아들이 이 음모를 듣고 서둘러 가서 병영으로 들어가 바울에게 이 사실을 알려주었다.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이기로 한 계획이 있었는데 신기하게 그 사실이 바울의 조카에게 알려진 거예요. 바울의 누이의 아들이 그걸 듣고 바울에게 알려줬어요. 이 비밀스러운 일을 어떻게 바울의 조카가 알게 됐는지 막 성경학자들마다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하는데 우리는 그 내용들은 빼고 이것만 딱 얘기할게요. 뭐예요? 이 비밀을 바울의 조카가 알게 됐다. 그리고 바울의 조카가 바울을 찾아와서 이 비밀에 대해서 다 알려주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을 들었더니 바울이 아, 사태가 진짜 심각하구나. 사십 명이 지금 각오를 특공대가 조직되어 있고 또 산헤드린 공회에서 나를 불러내서 그 틈을 타서 죽이려고 하는구나. 이건 완벽한 계획이다 라는 걸 딱 생각한 거예요. 이건 너무 심각한 덫이다. 그래서 바울이 이제 이야기하죠. 십칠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백부장 가운데 한 사람을 그에게 전할 말이 있습니다. 바울은 즉시 백부장 한 사람을 불러서 아, 이 청년을 저 천부장님에게 데리고 가면 뭔가 아주 은밀하게 할 말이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사실 바울이 직접 백부장에게 이야기할 수도 있는 상황이거든요. 아, 저 유대인들이 내일 나 죽인다고 하니까 이 사실을 좀 천부장님에게 말해주시오, 이렇게 할 수도 있었는데 바울이 이 조카를 직접 천부장한테 보내요. 왜냐하면 백부장이 혹시 에이, 그 말도 안 되는 소리, 우리 군인들이 다 지키고 있는데 누가 당신을 죽인단 말이요, 걱정하지 마시오 하고 백부장 손에서 그 사실을 묵살해 버렸으면 바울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긴급한 상황 가운데 바울은 즉시 천부장에게 이 사실을 전하게 되었죠. 그리고 백부장이 이제 천부장에게 가서 어, 말을 합니다. 자, 이 청년을 데려왔습니다. 긴급하게 할 말이 있다고 어, 바울이 보냈습니다 하니까, 자, 십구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조용하게 데려갔다는 건 은밀한 비밀을 이야기를 할 때 우리가 조용한 곳으로 데려가죠. 그런 것처럼 천부장의 손을 잡고 조용히 천부장이 데려갔어요. 그리고 이렇게 손을 잡아줬다는 건 어떤 의미예요? 어쨌든 안심해라 그런 거죠. 너 안심해라. 내가 네 말 다 들어줄게. 그래서 정말 잘 데리고 갔어요. 그리고 조용한 곳에서 진정성 있게 그래 무슨 말인지 해봐 했더니 이 유대인들이 계획한 것들을 다 이야기해줬어요. 우리 이십일 절 말씀을 천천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니 대장님은 그들의 말에 넘어가지 마십시오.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마시지도 않겠다고 맹세한 사람이 마흔 명 남짓 매복하여 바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들은 지금 준비를 다 하고 대장님에게서 승낙이 내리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밑줄 친 부분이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바울의 조카가 이 앞서 사정을 쭉 설명해주고 하는 말이 뭐냐면, 대장님, 이 유대인들은 지금 계획을 다 해놨고 마지막 퍼즐로서 대장님만 딱 움직이면 이 사건은 벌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꿔서 말하면 이 사람들은 대장님까지 이용해서 바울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대장님, 그들의 퍼즐의 한 조각이 되지 마십시오. 그들의 계획에 동참해주지 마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유대 지도자들이 세운 계획이 완벽해 보여요? 아니면 너무 허술해 보여요? 완벽해 보여요. 저는 진짜 완벽해 보이거든요. 심지어 로마의 천부장까지 끌어들여서 이 일을 진행하려는 굉장히 완벽한 계획으로 보였어요. 자신들의 꾀를 가지고 이거는 백 퍼센트 성공할 수밖에 없어. 아, 이건 반드시 성공할 거야 라는 바울 죽이는 계획을 다 완성시킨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여러분, 사람의 꾀보다 하나님의 약속이 더 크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계획은 완벽해 보였지만 그들의 계획대로 일이 진행되지가 않았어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십일 절 말씀에 등장하기 때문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날 밤에 주님께서 바울 곁에 서서 말씀하셨다. 용기를 내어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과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한다.
이들의 계획이 있기 이전에 이미 주님께서 이 약속을 주셨어요. 넌 로마까지 갈 거야. 두려워하지 마. 걱정하지 마. 내가 네가 한 거 다 알고 있어. 예수님께서 약속해 주셨다는 거예요. 주님의 약속이 사람의 지혜보다 크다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확실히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어떤 어려움과 고난 속에 있을지라도 우리가 주님 약속, 이 약속만 받으면 희망이 있거든요. 사실 굉장히 어려움과 힘든 상황이 있어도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한다. 이 한 말씀이면 사실 우리의 근심과 두려움이 떠나가는 거예요. 바울도 주님 신뢰하며 예루살렘까지 왔지만 그 마음 가운데 아, 이거 내가 정말 잘한 선택이 맞나? 이런 갈등이 드는 상황이 아주 여러 번 있었어요. 결정적으로 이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에게 잡혔을 때는 아, 이제 진짜 내가 위험에 빠졌구나. 내가 이렇게 예루살렘까지 가라는 하나님의 약속에 순종해서 왔는데 이렇게 금방 죽나? 이렇게 뭐 해보지도 못하고 내가 가는 건가? 이런 마음이 들었을 수도 있어요. 그때 로마 군인들이 와서 한번 구해줬고 이런 상황들을 겪으면서 아, 그런데 정말 내가 예루살렘까지 온 선택이 맞을까? 그때 나를 그렇게 말렸던 수많은 성도들의 말을 들었어야 한 거 아닌가? 우리 마음 가운데 그렇게 별 생각이 다 드는 밤, 그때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바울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시죠. 용기를 북돋아 주시면서 너 잘하고 있고 로마에까지 가게 될 거야. 주님이 약속하신 거예요. 여러분, 주님이 약속하셨기 때문에 유대인들의 계획이 아무리 완벽해 보일지라도 반드시 실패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 인간적인 계획은 하나님께서 막으셨고 하나님께서 무너뜨리셨어요. 바울의 가족이 성경에 등장을 안 해요. 그런데 이 사건에서는 바울의 가족들, 친척들이 등장해서 바울에게 이 비밀을 알려주는 놀라운 일이 있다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의 개입하심이 아니면 절대 일어날 수 없는 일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내가 너를 로마로 보낸다라는 약속을 반드시 지키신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바울이 이 약속을 받을 때가 막 확신이 있고 분명하고 아, 나는 여기서 하나님이 이루신 일을 정말 잘 감당하고 있어, 그런 때가 아니라 이게 맞나? 라는 뭔가 안개 속에 있는 것 같은 상황에서 이 약속의 말씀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시작하면서 모든 사람에게는 다 각자만의 슬픔과 어려움이 있다, 힘든 사연이 있다라고 말했어요. 예수님을 믿고 있는 우리들도 삶 속에서 말 못할 힘든 사정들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믿음 붙잡고 살아왔는데, 지금까지 믿음 붙잡고 살아왔는데 어느 순간 안개 속에 휩싸인 것 같은 상황에 놓일 때가 있거든요. 아, 나 지금 잘하고 있는 거 맞나? 내가 지금까지 했던 이 결정들이 아, 내가 잘한 거 맞나? 이런 생각들이 찾아올 때가 분명히 있어요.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냐면 주님의 약속이 필요해요. 주님의 약속. 모든 순간에 여러분이 주님의 약속이 필요할 때 내가 정말 이러한 선택을 했다면 그, 그 선택은 뭐냐면 이 결정을 내리는 데 있어서 이 안개와 같은 상황에서도 내가 이 결정은 주님께 영광 돌리는 방향으로 내가 결정 내릴 거야. 아, 이 결정은 내가 어떤 상황에서도 내가 지금 안, 안개 속에서 뭔가 안 보이는 것 같지만 이 선택이 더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선택인 것 같아 라는 여러분 그 결정을 내렸다면 반드시 주님께서 그 결정을 통해 약속을 보여주실 것이고 영광을 받으신다라는 거예요. 주님 영광을 위해 여러분 내린 결정을 통해 살아왔다면 여러분 두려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인생의 여정 속에서 앞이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바른 길로 나아가는 나침반은 뭐냐? 주님의 영광을 위한 선택. 그게 여러분이 바른 길로 나아가는 나침반입니다. 바울은 순간순간 이 결정을 내리면서 살았어요. 성도들이 막 말리고 이 유럽에 또는 소아시아에 계속 남아 있으세요라고 이야기했지만 그것도 그렇지만 나는 이 결정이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결정이라고 믿습니다 하며 그 결정대로 계속 갔어요. 근데 그건 안개와 같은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주님께서 결국 잘했다. 네가 지금까지 나를 증언한 거 알고 있다. 주님이 말씀해 주셨다라는 거죠. 여러분이 어, 예수님께 받은 약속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어떻게 쓰시겠다고 약속하셨는지를 좀 여러분 기억하면서 우리에게 어려운 시기가 찾아왔을 때 필요한 건 이 주님의 약속이에요. 그리고 주님의 약속을 받는 길은 뭐예요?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방향으로 선택하며 가다 보면 그 약속을 반드시 말씀해 주시고 알게 해주신다라는 것이죠. 어려운 시기를 지나가면서 주님 주신 약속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고 또 영광 드러내는 방향으로 선택할 수 있는 저와 우리 소금 제작소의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소망합니다.